전자담배는 담배 냄새를 해결해주는 아주 이로운 점과 일반 담배보다 덜 해롭다는 인식이 지배적이죠. 근데 전자담배 마우스피스가 변기보다 최대 삼천 배나 더 더럽다는 사실 들어보셨나요? 저도 처음에 에이 설마 했는데요. 영국에서 진행된 실제 실험 결과라고 합니다. 영국 코번트리에 있는 바이오랩 테스트 연구팀이 전자담배 로스트 메리 제품을 개봉 직후부터 이십사 시간, 사십팔 시간, 칠십이 시간, 그리고 십이 주까지 마우스피스 표면을 계속 채취해서 세균 변화를 관찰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사용 삼 일차, 여기서 마우스피스에서 무려 십오만 개의 세균 곰팡이가 검출됐습니다. 공중 화장실 변기 시트보다 최대 삼천 배의 많은 수준이라고 해요. 왜 이렇게 오염될까요? 생각해보면 이유가 있어요. 전자담배는 입에 직접 닿고 손으로 계속 잡고 주머니, 책상, 차 안 등 다양한 표면과 부딪히잖아요. 이 과정에서 세균이 붙기 너무 쉬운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우리 입속에는 약 칠백 종의 박테리아가 살고 있는데 이게 마우스피스로 옮겨 붙고 여기에 대장균, 포도상구균, 바실러스균 같은 환경세균까지 더해져 시간이 지날수록 세균이 확 늘어나는 거죠. 게다가 표면에는 생물막이라고 하는 끈적한 미생물층이 생길 가능성도 있다고 합니다. 한번 생기면 잘 지워지지 않는다고 해요. 전문가들은 그래서 말합니다. 전자담배도 스마트폰처럼 자주 닦아야 한다고요. 특히 마우스피스와 본체는 삼 일에 한 번 알코올 티슈나 항균 세정제로 닦는 게 좋다고 합니다. 주 일 회는 솔직히 너무 길다고 하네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전자담배는 일반 궐련담배보다 장소에 대한 제약이 덜하다는 편의성 때문에 니코틴 의존도는 오히려 더 높다는 연구도 나오고 있어요. 심혈관폐 관련 질환 위험도 여전히 존재하고요. 매일 입에 닿는 전자담배, 몸에 안 좋다는 사실은 알고 있지만 이제는 제품 관리에 대해 한 번쯤은 생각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뉴스의 핵심만 빠르게, 여긴 Trending Issue입니다.